안녕하세요. 저희는 셋노랑입니다.
새노랑입니다.
네, 모든 근로자분들이 뭐 안전한 환경에서 다치지 않고 근무를 하시면 참 좋겠지만 어, 안타깝게도 일을 하시면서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다친 근로자분들이 혼자서도 산재 신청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일하면서 근로자가 부상, 질병 또는 사망을 하는 경우에 우리는 이것을 업무상 재해라고 하는데요. 이 업무상 재해에는 업무상 사고, 업무상 출퇴근 재해, 그리고 업무상 질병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각 유형별 산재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노무사님, 이 업무상 사고나 출퇴근 재해 같은 경우에는 필요 서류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업무상 사고의 경우에는 공단 서식인 요양급여 신청서와 뭐 진단서, 초진기록, 수술기록지 등의 병원 의무기록 사본 일체가 필요하고요. 경찰이 출동한 경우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 진술조서 등의 수사 기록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또 구급차가 출동한 경우에는 일일구 구급활동일지나 구급활동 증명서가 요구될 수 있습니다. 출퇴근 재해의 경우에도 요양급여 신청서 그리고 병원 의무기록 사본 일체, 추가적으로 출퇴근 재해 발생 신고서라는 서식을 작성하셔야 합니다. 또 교통사고라면 교통사고 사실확인원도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 업무상 질병의 경우에는 출퇴근 재해나 업무상 사고와 필요한 서류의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업무상 질병의 경우에는 요양급여 신청서에 더불어서 요양급여 신청 소견서라는 양식을 병원에서 발급받으셔야 하고요. 재해자의 직업력을 알 수 있는 사대보험 자료, 근로계약서, 경력증명서 등의 서류가 추가적으로 요구됩니다.
만약에 근로자분이 또 사망을 했을 때는 우리가 유족급여를 청구를 해야 되잖아요. 유족급여 청구를 할 때 필요한 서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재해자가 사망하였을 경우에는 요양급여 신청서가 아니라 유족급여 및 장례비 청구서라는 양식을 작성해 주셔야 하고요. 사망진단서나 시체검안서, 의무기록 일체, 재해자와 수급권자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증명서류, 장제실행 확인서, 장례비용 영수증 등의 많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사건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근로복지공단 재활보상부에 문의하시거나 담당 노무사님과 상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각 유형별로 산재 신청 시 필요한 서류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러면 남노무사님, 이 산재 신청을 할 때 우리가 어디에다가 산재 신청을 해야 될까요?
최초 요양 신청의 경우에는 산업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이 속한 지역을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 지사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산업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이 영등포구에 있다면 서울 남부지사로 신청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관할지사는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도 손쉽게 찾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휴업급여의 경우에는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최초 일 회는 산재 승인을 받은, 즉 사업장을 관할하는 지사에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병원 주소지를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 지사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산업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이 용인이어서 근로복지공단 용인지사에 산재 신청을 하여 승인을 받았고 병원 치료는 수원에서 받고 계시다면 최초 일 회차 휴업급여는 근로복지공단 용인지사에, 그 다음부터는 근로복지공단 수원지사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 장애급여의 경우에는 사업장 관할지사가 아닌 치료를 받으신 병원 주소지 관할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만약 관할지사를 잘못 선택하였다면 해당 지사는 잘못 접수된 서류를 올바른 기관으로 이송을 해야 하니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는데요. 다만 이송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다 보니 전체적인 산재 처리도 지연이 되게 됩니다. 처음부터 올바른 관할지사를 선택하는 것이 빠른 산재 승인을 위해서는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필요한 서류들을 관할 근로복지공단 지사에 신청을 하면 그 결과가 나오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될까요?
사고나 출퇴근 재해의 경우에는 인과관계가 명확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보통 삼 개월 이내로는 결과가 나옵니다. 다만 사고건의 경우 사건, 사고 사실원과 같은 경찰 수사 자료가 요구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경찰 조사가 지연된다면 산재 처리도 어, 연달아서 지연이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질병 같은 경우에는 사고건과 다르게 질병과 업무 간 인과관계가 불명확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많은 조사와 자문 절차가 필요한데요. 공단에서 조사가 끝난 후에도 업무상 질병 여부에 대해 심의하기 위한 질병판정위원회가 개최되기 때문에 사고건보다는 조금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질병건은 최소 육 개월에서 최대 일 년 이상까지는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희진 노무사님, 산재 승인이 되고 그거에 따라서 근로자분들이 지급받으실 수 있는 산재 보상급여가 있을 텐데요. 그 산재 보상급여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산재 보상금이죠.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요양급여인데요. 업무상 재해로 인해 요양 중인 근로자에게 지원하는 보험급여를 의미를 합니다. 여기에는 진찰비, 검사비, 이송비, 간병비 등이 포함이 되고요. 치료를 위해서 비용을 쓰셨다면 비급여나 약값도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휴업급여입니다. 업무상 재해로 요양 중인 근로자가 취업하지 못한 기간에 지급을 하는 거고요. 이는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가 지급이 됩니다. 다만 일용직 근로자나 노무 제공자 등 근로 형태가 상용직과 조금 다를 경우에 과소지급 되는 경우가 있으니 이 부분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직업성 암 같은 경우에는 휴업급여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이 부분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장애급여입니다. 장애급여는 업무상 재해가 치유된 후 신체에 장애가 남는 경우에 지급되는 보험급여입니다. 장애 정도에 따라 일 급에서 십사 급으로 나눠지고요. 일 급부터 칠 급까지는 연금, 팔 급부터 십사 급까지는 일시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네, 굉장히 여러 종류의 산재보험급여가 존재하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스스로 산재를 신청하는 근로자분들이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있을까요?
제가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사고와 질병 간의 구별입니다. 산재는 사고와 질병으로 나눠지는데 그 유형에 따라 조사 방법이 달라지고 제출할 서류가 달라지니 이를 구별을 하여 신청을 해야 합니다. 요즘 실제 사례 중에 사고로 접수를 했지만 퇴행성을 이유로 불승이 나는 경우입니다. 이전에 신체 부담 업무를 수행한 기록이 있으면 이는 사고성이 아닐 수도 있으니 꼼꼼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청구 기간입니다. 요양급여는 삼 년, 휴업급여 삼 년, 유족급여 오 년, 장애급여 오 년이니 소멸시효 놓치지 않고 그 기간 안에 청구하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업무 관련성 입증입니다. 산재보상은 단순 신청이 아니라 그 입증의 핵심이고 그 입증 책임은 근로자에게 있습니다. 보통 업무상 질병의 경우에는 어떤 유해물질에 노출됐는지 명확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자료 확보가 어렵고 입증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근로자분들은 산재 전문 노무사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 승인 확률을 더 올릴 수 있을 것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전반적인 산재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업무상 질병과 같이 업무 관련성을 혼자서 입증하기 어려운 경우이거나 산재 신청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 경우 셋노랑 댓글란에 상담 및 비즈니스 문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셋노랑이었습니다.